오늘은 왜 이렇게 느긋해?
오늘은 좀 쉬러 왔습니다. 좀.
텐트 안 쳐?
아, 오늘은 텐트 칠 필요 없어요.
나이스.
네, 사장님 지금 화로대는 그 앞에 파쇄석에다 사용해도 되는 거죠?
예, 파쇄석으로?
네. 네.
예.
오, 너무 좋아. 오늘 저희 잠잘 곳이에요. 너무 좋다. 텐트 안 치니까. 자, 여기는 오늘 저희가 먹을 오두막입니다. 너무 귀엽죠?
안에 빠진 거.
야, 황토 냄새 너무 좋다. 여기 이제 에어컨도 있고 여기다가 타프를 쳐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쉬러 왔으니까 타프 안 치고 여기서 먹고 놀 거예요. 아, 너무 좋아. 저기 레스토랑도 있고 저 밑에 커피숍도 있고. 인사 한번 해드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 좀 해드려.
쭈욱티비 쭈봉입니다.
해봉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쉬러 왔어요. 오늘은 텐트 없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원래 여기는 캠핑장도 있고 이런 펜션,
그러니까 데크랑 파쇄석이랑 다 있고 오두막처럼 돼 있고 펜션도 있고.
예. 캠핑은 한 번도 안 와봤고 오늘 처음 와본 건데, 아, 분위기 너무 좋네요. 지금 엄청 습해요.
습해.
오늘 우리 서로 건들지 말자고.
건들면 큰일 날 것 같아.
서로 건들지 말고 터질 것 같으니까 애기 확 던지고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으니까 웃으면서 웃으면서.
그냥 삐삐삐삐.
자, 그러면 저희는 이따가 뵐게요.
장작이랑 야, 나 수건 안 갖고 왔다.
어쩐지 뭔가 허전하더라.
아니, 가방이 너무 비었어.
그럼 매점에 수건 팔겠지?
안 사면 어떡하지?
그럼 매점 가서 수건하고 일단 장작 사러 갑시다.
장작 사라.
아, 더워가지고 빨리 먹고 빨리 해야겠다.
속에 들어가고 싶지? 에어컨 쐬고 싶지? <laughs> 여기 봐봐. 수도가 있어. 다 개인개인적인 수도가 있는 것 같더라고.
봐봐.
그 막 대박이지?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짱이지, 짱이지.
에어컨도 있고.
아, 여기 진짜 view 맛집이겠다. 우와, 대박이야. 여기 오늘 우리 사이트가 아니지? 우리 오두막.
레스토랑 한번 구경 한번 가실래?
나 거기서 밥 먹고 싶다.
아, 장작이야.
아, 감사합니다. 네.
참고로 얼굴 많이 부었죠. 제 피부염인가? 뭐, 하여튼 화장품 이상한 거 써가지고 지금 3일째 고생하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여긴 매점이 없대네.
그리고 장작만 커피숍에서 팔고 있다는데,
수건 없으면 뭐 각자 입었던 옷으로 닦지 뭐.
아니, 뭐 더워도 샤워도 못 하잖아. 짜증나. 수건을 안 갖고 오는 게 여러분 말이 돼요? 아, 불 지피고, 자기가 불 지피고 있을 거야?
무슨 불을 지펴?
불 지펴야지 고기를 먹잖아.
명동 롯데호텔에 있었네.
명동 롯데 호텔이고 나발이고 수건이 없는데 지금.
또 뭐라 궁시렁 대고 있는 거지?
아니? 한 말도 안 했는데?
궁시렁 대기만 해봐.
귀는 또 어두워요. 지금 밥 먹이고 있어. 애들 밥 먹일 수 있지.
갈비를 먹을 겁니다. 밥. 갈비를 어디다 굽는 거야? 아니, 밥을 어디다가 하라는 거야? 너무 다 돼 있으니까 나보고 불을 지피라는 거야? 또 안 하면 안 한다고 짜증낼 거 아니야? 화가 많아. 아까 화 내지 않기로 어쩌고저쩌고 했으면서. 참 남자가 말이야. 한 말, 한 입 가지고 두 말을 하고 앉았네. 확. 아니, 이거만 주고 가면은 박스랑 다 가지고 갔으면서 밥을 주래네? 그러면서 그건 할 수 있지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불 없이 밥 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갖고 있나? 참 어려운 미션을 주고 갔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일단 상추도 좀 씻고 이거 좀 씻어 갖고 와야 되겠다. 씻고 올게요. 이거라도 씻어놔야지 와가지고 뭐 했네 어쨌네 그냥 그럴 거야. 바지락 두 봉. 아, 이거 먹을 것 같은데? 아! 응!
일단, 아아, 괜히 담았네. 왔네.
하나도 안 힘들어. 오늘 편한 거 맞지?
아니, 나보고 고기 해놓으라며. 가스고 뭐고 안 주고 나보고 이걸로만 <laughs> 뭐, 나 그런 능력 가졌어? 어떻게 들어? 저기 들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수건을 안 가져와서 근처 편의점 가서 사왔습니다. 근데 뭐 모르겠어.
얼마야?
사람이 실수할 수 있는 거지 뭘. 뭐 그거 같다 뭐. 그럴 수 있어, 해봉아. 진짜로 사람은 실수할 수가 있어.
아니 근데 왜? 아니 사람이 오프닝하고 왜 달라?
그런 거. 웃으면서 장작을 피고 빨리 밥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망가졌어, 망가졌어. 다음엔 이거 토치 긴 거 사야 되겠어. 긴 거 알지?
이거 줘? 짠.
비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 진짜.
날씨가 흐리다.
아유,
그냥 올려야지. 뭐 어떡하겠어.
속상하네 진짜. 아,
우리는 순조로우면 캠핑이 아닌 거야.
이거 돈 주고 샀는데 못 쓰겠네 이거. 아, 다른 화로대에다가 써야 되겠다. 고기랑 주세요. 저거 따로 쓰고.
좋네, 좋네. 여기다 고기 올려. 오늘 모든 구이 먹을 거예요. 맛있게 구워주세요.
예.
아니요.
더울 땐 더워서 다운돼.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삼겹살, 삼겹살, 가브리살. 아유, 너무 매워. 아유. 받침대 그걸 옮겨봐. 오늘 술은 심술이에요.
심술, 심술.
왜냐면 마트에서 해봉이가 제가 요즘 심술을 좀 많이 부린다고 심술 먹고 좀 가라앉히라고 심술 먹어보겠습니다.
심술, 심술. 오빠 닮은 거 먹자고.
심술이 세 가지인데 7도, 10도, 12도인데 10도짜리 중간짜리. 아, 스파클링 와인식으로 나온 건데 술 못 먹는 사람들도 이거 많이 드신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스파클링 와인. 여자들한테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 7도는 진짜 되게 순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쭉.
괜찮아?
Not bad. 야, 여기서 view는 죽인다 진짜. 저 view 한번 봐. 와.
어, 맛있다.
네.
얘네 우리랑 뭐 같이 먹는. 자, 손님을 초대합니다. 배추랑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지.
맛있네. 꼬들빼기. 여기 캠핑장에 고양이들이 있는데 한 마리는 페르시안 고양이. 되게 비싼 고양이에요. 페르시안 고양이 하니까 쳐다보네.
개냥이. 근데
근데 거의 개냥이에요. 잠만 자고.
저희도 연결 아니어도?
하이에나들.
어?
페르시안 쟤는 항상 졸려. 그지? 눈이 봐봐. 아니야?
이슬 말았어.
강아지 같아.
너무 똑같아.
얘는 순하다. 쟤 검은색 애는 가지도 않잖아. <laughs> 쟤는 진짜.
걔는 개냥이야 진짜.
쟤는 예전에 뭉치 같다 여보.
아, 그러네.
그지?
일로와. 어머, 걔 너무 거 봐. 일로와. 미치겠다. 걔 저기 어디? 걔도 줘야 돼. 씻어놓은 조개.
와.
그래.
그 마늘하고 다 넣어.
얘도 할 줄 알아.
이거 먹고
가운데로
다 넣어. 우리는 항상
한 세네 개는 부족해?
2% 부족한 방송. 2%가 아니라 한 20%? 자, 팅팅 뿌는 라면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많나? 욕심? 안성탕면 진짜 엄청 오랜만인데? 안성탕. 무슨 맛이냐면 식당에서 끓여주는 맛.
아, 진짜?
식당에서 안성탕면 쓰잖아. 맛은 있네.
있네.
아, 맛은 있네. 아, 조개를 먹어봤습니다.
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쭈욱티비입니다.
후루. 안 되네.
아, 국물이 얼큰한데 국물을 어떻게 맛볼 수가 없다.
수저 줘?
<clears throat> 그 얘기하는 거야.
아.
수저가 없어서.
이거 언제 뗄 거야?
아, 국물 진짜 맛있네.
해보니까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원체 먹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이어트 지독하게 하고 있어요. 끊지 말고, 끊지 마. 끊으면 예의가 아니야. 나이스. 그거지.
아, 맛은 있다.
한 젓가락하고 그러면 이따 저녁에 저희 좀 놀다가 좀 쉬다가 저녁에 올게요. 한 젓갈.
야, 아이들 A 알지?
응.
걔 일본인이잖아.
응.
근데 걔가 학교에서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서 조퇴하겠다고 말하잖아. 근데 걔가 일본인이어가지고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서 자퇴하겠습니다 맨날 이래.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서
자퇴하겠다고?
자퇴 사유 어지러워.
씻고 왔습니다. 여기 효과음 나오세요.
아이씨.
쟤는 저기 있다.
와, 저 새로운 친구 데려왔다.
응, 아까 왔었지. 쟤는 애기 같아, 그지?
어. 왜 이렇게 조그매?
조그마지? 조그마지?
쟤 아까 봤잖아요.
쟤 표본무늬 쟤도 귀엽게 생겼지, 쟤. 잘생겼지?
쟤는 원래 있던 애고, 쟤 잘생겨.
잘생겼지니까.
쟤는 원래 있던 애고, 얘는 개냥이고.
얘는 귀엽고. 다 우리한테 와. 여기 동물농장이야?
줬어?
<laughs> 얘 하품하는 거 봐.
얘는 처음 봤고, 쟤는 아까부터 왔어. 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다 나은 거 아니야?
응. 친하네.
소문났나 봐.
아, 저거 뭐지, 애들아? 만화에서 느린 애 있었잖아.
그 주토피아에.
응.
아닌데?
어?
걔 이름이 뭐였지? 나무늘보?
쟤 그거 같아. 너무 느려. 쟤 다른 애다, 또 얘는. 얘.
자꾸 다른 얘가 도둑이야.
얘랑은 안 친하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또 온다.
얘 다 처먹어. 장난 아니야.
뛰어갔어 또. 또 왔어.
얘네 왜 이래?
<laughs> 우리 동네 무슨 맛집이냐?
제가.
응.
아, 여러분, 여기는 밤에가 진짜 분위기가 끝장입니다. 야경이.
와, 진짜 끝내줘요.
와, 이 안에 봐봐. 밤에 분위기 끝장난다, 진짜. 와, 진짜 좋다.
안녕. 아니, 저기도 되게 멋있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너무 멋있어.
와, 이거 낮에 봤을 때는, 그지?
낮이랑 밤이랑 너무 틀린데?
낮에는 그냥 도로였는데, 이쪽으로 와. 여기가 캠핑장, 펜션 이용하시는 사람들 말고 그냥 커피숍, 레스토랑 때문에 이렇게 주차장이 이렇게 많은 거야. 와서 식사하고 커피 하시고 그냥 가시나 봐.
맞아. 여기가 캠핑장 주차장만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자리가 좋으니까. 와, 진짜 멋있다.
분위기 너무 좋아. 산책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저기 위쪽에 둘레길이 또 따로 있대. 여기 봐봐봐. 여기 캠핑장 보면은 사이트가 계단 형식으로 돼 있어갖고 1층, 2층, 3층, 맨 위에가 3층.
맞아.
여기 다음에 캠핑 하러 와야 돼. 와, 너무 좋다. 그치? 봐봐.
오늘은 진짜 쉬러 온 캠핑이라서.
아니, 불멍하는 저런 <laughs> 모습들, 캠퍼님들.
와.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turns to when he's out of answers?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comes to when he wants to dance? And I wonder what's that like? I have got him on my mind, but he doesn't know my name, and I'm running out of time. I wish he felt the same, and I'm acting stupid like every day. Don't know what to do or what I should say, 'cause I have got him on my mind, but he doesn't know my name.
밤에 비가 내렸습니다, 여러분. 새벽에 비 소식이 있다고 그랬는데 비가 진짜 내렸네요. 어제 다행히 짐을 다 들어놓고 자서 다행입니다.
안개가 잔뜩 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재규야? 친구들 어디 있어? 없는데? 어? 대답하네? 슬슬 고양이 친구들 출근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예, 1등으로 먼저 와 있네요. 귀여워, 잘 가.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다 이제 철수 준비 다 했고요. 짐 정리 다 끝났습니다. 근데 워낙 할 게 없어가지고 좀 뭔가 허전한데 <laughs>
진짜 잘 쉬었잖아.
이번 여행 진짜 잘 쉬다 갑니다. 집에서 요번에 쉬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좀 고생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쉬는 것보다 설치하는 게 낫더라.
네.
<laughs> 재미는.
너무 좋았고, 자, 하나, 둘, 셋, 끝.